안녕하세요. 저는 세계 물의 날을 맞아 고덕천에 나와 있습니다. 직접 걷기만 해도 좋은 이곳에서 쓰레기도 줍고 운동도 하는 플로깅 활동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운동도 하고 환경도 지키니까 일석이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과연 얼마나 많은 쓰레기들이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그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어? 안 돼 있어도 주민등록 그거를 하면 아예 좀 봉사 이걸 안.
안녕하세요.
인사드렸죠.
안녕하세요.
인사드렸죠.
오늘 그 플로깅 활동 하신다고.
네.
네. 벌써 모이신 건가요, 다들?
네, 모이고 있는 중입니다.
오. 오늘은 그 세계 물의 날을 맞아서 행사를 개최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직접 이렇게 하나하나 다 준비를 하신 건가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오늘은 어떤 취지로 모이신 모임일까요?
아, 원래 고덕천을 지키는 사람들은 이 고덕천의 이제 생태환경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잘 좀 보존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주민들이 모인 모임이고, 그다음에 이제 고덕천을 지키는 사람뿐만 아니라 강동구의 이런 환경 문제를 이렇게 이제 관심 갖고 지키기 위해서 강동 생태환경연대라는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덕천을 지키는 사람들과 강동 생태환경연대가 같이 이제 연대해서 오늘은 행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주민들한테 고덕천의 이제 중요성, 그다음에 쓰레기 문제, 그리고 쓰레기 문제가 발생하는 하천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 이런 걸 활동을 통해서 직접 알리고, 그래서 아, 물이 중요하구나.
오늘 어떻게 오게 됐어요, 여기는?
저 1365 자원봉사 학교에서 자원봉사 계획하는 게 있는데 그거 하다가 네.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셨어요?
아, 제가 원래 저기 환살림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환경에도 관심 있어가지고 또 오늘 또 이런 또 좋은 기회에 하고 싶어서 예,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봉투도 준비하시고 집게도 하시고 오늘 하루도 조금 신나게 저랑 열심히 플로깅 활동 하는 거 어떠실까요?
<laughs> 네, 집게. 네. 네. 네, 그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지금 쓰레기가 많이 보이진 않지만 곳곳에 쓰레기가 있다고 하네요.
네. 네, 화단 같은 데가 특히 좀 주의 깊게 봐야 돼요.
화단이요? 한번 주의 깊게 보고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고덕천을 지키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고덕천을 중심으로 강동구의 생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좀 지키려고 하는 활동을 하는 주민 모임입니다. 이게 가슴 장화입니다. 가슴까지 온다고 해서 가슴 장화라고 하는데요. 이 장화를 신고 물속에 들어가셔서 직접 이제 청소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원하실 분 네 분을 <laughs> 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나도 좋아, 나도 좋아. 아니, 아, 야. 이거는 좀.
네. 아, 얘네 어쩌지?
나 네. 야, 너. 야, 승우 너무 잘 어울려.
어때요, 어때요? 이거 입으니까 어때요, 지금?
야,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오늘 쓰레기 얼마나 줍고 싶어요?
100만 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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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완전 많이.
완전 많이? 지금 바로 가서 할 자신 있나요?
네.
아, 예, 저 입수 가능합니다.
네. 지금 바로! 아니, 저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머리 같아, 머리 같아요.
바깥으로 던져주면 우리 친구들이 주워야 돼요.
오, 야, 물냄새나. 좋아, 좋아.
쓰레기는 그냥 바로 이쪽 위쪽으로 던져주면 돼. 아야, 야, 짝짝이야.
쓰레기 엄청 많네.
야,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야, 너무 시원해. 야, 승찬이가 최고야. 승찬이가, 승찬이. 아니, 쓰레기가 없어. 쓰레기가. 야, 없어, 좋다. 좋은 거야, 좋은 거.
어머, 그냥 들어오시는 거예요?
양.
정말 좋아요.
야. 야. 야, 일로, 일로.
야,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아니, 사는 동네가 이 근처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1시간 반 타서 왔어요.
어?
대박이죠?
버스 두 번.
저희 성북구 종암동에서 왔어요. 네, 고려대에서 왔어요.
어이구.
대박이죠?
대박이네.
대박이죠?
이 동네 사람도 아니 여기 왔네.
그쵸?
아, 대학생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고등학생이에요. 고등학교 몇 학년 같아 보이세요?
한 1학년?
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아주 좋아.
야, 여기 쓰레기 있어. 쓰레기 있어, 쓰레기.
와, 이거 뭐야? 물티슈.
물티슈에 물티슈. 환경. 환경 나빠하는 놈.
아니야, 여기 다 이끼밖에 없어. Stop it. 생명체 찾는데?
<laughs> 쓰레기 하나하나 관찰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뭔가 무슨 사탕을.
<laughs> 오늘 좀 어떻게 쓰레기 많나요? 어때요?
근데 저희 저 하천은 담배가 많아요. 맞아요.
담배가 많고.
담배가 이렇게 그거 막 아니라.
그리고 좀 만지실 때 조심하셔서.
이거 소주를 먹는 거.
이런 데에서 술 먹고 이러면 안 되죠?
아, 그럼요.
그쵸?
네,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뒤처리를 안 하시고 가시면 이런 이유가 이제 아이들이 많이 살아서 주변에 아이들 산책 오고 이래요.
이러면 진짜 큰일 나죠. 네.
그러면 이제
아야, 네가 더 그거 쓰면 안
이렇게 말씀주세요.
이렇게 유리가 또 깨져 있어가지고
곳곳에도 좀 이런 유리들 많을 것 같은데요?
좀 많이 적은 편인 것 같아요.
오.
그때는 여름이어가지고 막 이제 물들이 이제 많이 와가지고 쓰레기들이 몰려왔고 오늘은 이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훨씬 많아서
아니.
아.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래도 뭐 <laughs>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좋은 뜻으로.
<laughs> 에너지!
네.
으쌰으쌰! 쓰레기 죽겠습니다.
오리 <laughs> 귀엽.
쟤네 발이 주황색이에요.
<laughs> 하나일 수도 있죠,
주황장아.
원래는 이런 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예.
누군가에게. 그쵸? 오늘 벌써 쓰레기 엄청 많이 주셨네요.
네.
<gasps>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이 주신 거예요?
예.
지금 1시간 정도 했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뭐 여기 자주 다녀서 평소에는 좀 안 주워서 민망하죠. <laughs> 안 흘려야 되는데 안 버려야 되고.
<laughs> 아, 이렇게 쓰레기 많으신지 모르셨구나. 그쵸?
네. 제가 깜짝깜짝 놀라요. 작년에도 한번 참여했었는데 그때도 엄청 나왔거든요.
그냥
지금보다 더 나왔나요?
예상보다. 예.
걸으면서 쓰레기도 줍고 운동도 하고 일석이조.
그쵸.
네요. 그쵸?
기분도 좋고.
<laughs> 공감되시군요.
<laughs>
<laughs> 왜 웃으세요?
근데 첫째는 안 버리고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그거 안 버리는 게 제일이죠.
네.
이제 주스러 다니는 거를 많이 하는 것보다는.
아, 그쵸. 그럼 주말에 여기 나오시기 좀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아요.
평일에도 할 일도 많으시고. 이렇게 또 좋은 마음으로 모이신 거죠?
아,
하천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예, 고덕천이 저희가 저는 여기서 지금 한 25년 정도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 고덕천이 어떻게 변했는지도 이제 알고 있고 하니까 좀 더 깨끗하게 잘 유지됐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또 많이 이용하니까 좀 지저분한 거 이런 거 저희도 어디 갔을 때 지저분하면 보기 싫잖아요.
아.
운동하시는 분도 이제 다 이웃이고 하니까 좀 깨끗하게 하던 날이 뭐 매일은 안 나와도 한 번씩 이런 일이 있을 때 같이 나와서 같이 하면 좋죠.
아, 활동 오래 하셨군요. 10년이나 하셨어요, 정활동을.
큰애 지금 28살이고 작은 애도 지금 또 봉사활동 끝나고 또 왔으니까 되게 오래됐어요.
아.
4명이 와야 되는데 2명밖에 못 왔어.
네. <laughs> 4명끼리 이렇게 5명이서.
신랑까지 넷이서 다녔거든.
아, 우와, 진짜 가족끼리 다니시는 모습 진짜 좋네요.
예, 예.
오, 그걸 10년 전부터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좋았는데, 그쵸, 그쵸, 그쵸.
아.
그쵸. 근데 문제가 오늘 줍다 보니까 생각보다 물의 냄새가 너무 심하고 이 공사를 너무 자주 하니까 그 공사 부자재가 다 그 미세 플라스틱의 원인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걸 엄청 주웠어요.
그러니까 이런 썩은 이런 거 있죠.
플라스틱, 비닐, 네, 그런 거 많고.
이 포트. 이거는 하남에서 내려오는 것 같고 이런 비닐이 엄청 많아요.
혹시 따님 분이신가요? 오, 제가 <laughs> 어머니께 듣기로는 10년 전부터 같이 생태하천 보존 활동을 다니셨다고.
얘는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헉, 초등학교 때부터 다니셨으면 이게 좀 익숙하실 것 같아요. 어때요? 예전에 비해서 좀 깨끗해진 느낌이 드나요? 어때요? 아, 비슷한 것 같나요?
우리는 계속 여기 와야죠 뭐. <laughs>
<laughs>
그래서 뭐 열리면 올 것 같아요.
고덕 천사니까.
더 깨끗해질 때까지.
<laughs> 고덕천의
<laughs>
아니, 선생님 딴 데 이사 가서 또 여기서
천사니까.
그러니까 또 오실 것 같다.
오겠다.
이사 못 가요 그래서.
아, 네. 벌써 이제 다 끝내고 쉬시고 계신 건가요? 우리 아까
쓰레기를 아마 저 앞쪽에다 모아놓으셔야 될 거예요.
저기 앞쪽에 모아서
그래야 큰 길가에 놔놔야 구청에서 가져가니까 아마 모아놓으시면 좀 더 알려주실 텐데. 자기가 하기.
이렇게 귀한 시간 내고 오시기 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원래 이제 뭔가 활동을 한다라는 건 마음은 다들 갖고 계신데 실제 아침에 일어나서 주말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현장에 오는 게 쉽진 않거든요.
네.
근데 또 이렇게 하고 나면 뿌듯하기도 하고 아, 잘 왔다 이런 생각들을 다 가지게 되죠. 그리고 여기가 수달, 한강에 수달이 좀 살거든요.
여기도 수달이 사나요?
수달이 밑에까지 오죠.
우와.
여기 그런 것들을 살리기 위해서 5월 달에는 수달 문화축제 같은 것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환경에 대한 인식을 조금 더 주민들이 제고시키고 조금 우리가 늘상 이용은 하지만 이것들을 관리하고 갖고 와야 된다라는 건 생각을 잘 못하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니, 저기 들어가지 마시고 장화 오잖아요.
안 돼, 집게로.
장화가 오면 해요.
아이고. 에이. 주세요, 주세요. 아우. 에이.
이 쓰레기를, 예, 쓰레기를 이거는 그대로 그냥 갖다 놓아요.
석유가 든 것 같은데? 아이고.
저기다 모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오늘은 반도 안 돼요. 전에는 쓰레기 봉투를 봉투째 갖다 땅에 묻어놓고 말도 못했어요. 되게 많았어요.
대표님, 발이 다 젖었어요. 아까 그 네.
위쪽에 너무 쓰레기가 많은데 가슴장화 신으면 이게 물속에는 속도가 느리거든요. 저기까지 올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오늘 활동하시면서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소감은 일단 같이 해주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도 이런 활동을 하는 거고, 예, 뭐 뜻이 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저기 있는 주민분도 이렇게 보고 오셨다니 저희가 홍보하는 거 보고 오셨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뿌듯하시겠어요.
네, 그런 게 뿌듯하죠, 사실.
<laughs>
저희는 쓰레기가 얼마나 없고 많이 줍느냐가 아니라 같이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그게 가장 뿌듯한 거죠. 봉사라는 게 그냥 일상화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봉사라는 개념 없이 그냥 이런 것들이 일상으로 될 수 있으면 쓰레기를 버리는 일조차가 없어서 우리가 쓰레기 일부러 줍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맞죠, 맞죠. 쓰레기 없으면 저희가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네. 그리고 이런 쓰레기 문제가 사실 쓰레기뿐만 아니라 지금 한참 이슈가 되는 기후 위기하고도 많은 관련이 있다는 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했습니다. 와, 여기 다 묻고, 아이고, 너무 고생했다. 우리 오늘 해보니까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보람찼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보람차 보이는데, 지금?
아, 근데 지금 옷이
젖었어요?
떠났어요.
젖었어요?
다 갔어요. 열정의 노력의 흔적, 열정의 흔적. 예, 갔어요, 다.
그래도 오늘 하니까 뿌듯하죠?
완전 뿌듯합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물.
다음에 또 이 봉사활동
불러주시면 제가 물 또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물 또 들어가서 봉사활동 하는 걸로.
물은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남자친구 데리고 와서 남자친구.
남자친구.
네, 오늘 같이 수고한 모두를 위해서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깨끗하게만 보였던 하천이 많은 쓰레기가 나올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플로깅도 하면서 줍깅을 하니까 더욱더 마음이 뿌듯했는데요. 여러분들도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쓰레기 한두 개씩 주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프로그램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